때때로 여러분들은 느끼는데 필요성, 어떤 필요성? 피하고자 하는 필요성. 뭐를 피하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미지? 이런 걸 피하려는 필요성. 어떤 걸 피해? 분명히 성공으로 lead to 이어져. 어디 어디로 이어지다. 그래서 이것만 하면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되게 불편해. 그리고 이제 out of 하게 되면 습관적으로 어떻게 번역하냐면 뭐뭐로부터. 자, 이것을 하면 분명히 성공으로 이어지는데 이것을 하게 되면 되게 불편해. 그래서 불편으로부터 이어 성공으로 이어지는 무언가 하기를 피하려고 한다. 아마도 여러분은 피하려 할 거야. 추가 근무. 남들 다 퇴근하는데 여러분 혼자서 이제 회사에 남아서 하는 그런 추가 근무. 왜? 피곤하니까 피하려고 하겠지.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actively, 적극적으로 shut out이라고 하는 것은 뭐 차단하다, 가로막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성공을 차단하거나 가로막는 결과가 나와. 결국은 성공 못하겠지. 이유가 뭘까? 여러분은 피하기를 간절히 원하거든. 뭐를 피하기를 원해? uncomfortable, 불편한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avoid는 피하다 뭐뭐를 타동사라는 얘기고 타동사가 나왔으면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avoid란 타동사의 목적어로 동명사를 쓸 거냐 부정사를 쓸 거냐 무조건 외워야 돼. avoid 타동사는 반드시 동명사, 부정사는 못 쓴다. 요건 상당히 중요해. 시험 잘 나와. 그러니까 overcome, 필자는 이제 우리한테 극복할 것을 주문하지. 뭐를 극복할까? 여러분들의 본능. 어떤 본능? 피하고자 하는 본능. 불편한 것을 처음에는. 자, 여기까지. 그것이 핵심적이다라고 질문하는 걸로 봐서 is는 명백히 동사고 동사가 나왔다면 주어가 나와야 되고 그렇다면 여기를 주어로 볼 수밖에 없어. 주어의 자리이기 때문에 동사를 원형으로 집어넣을 수가 없지. 그렇게 되면 명령문이 만들어지니까. 그러지? 그러니까 동사를 가지고 주어를 만든다. 이렇게 동명사가 되거나 아니면 뭐 to부정사가 되거나.
그 다음에 조심할 점은 try 다음에 ing가 붙었는데 우리 보통 try 하게 되면 to 부정사가 연상되잖아, 얘들아. 그지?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집어넣게 되면은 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ing를 집어넣게 되면 해석이 약간 다른 거 아나? 시험 삼아 해보는 거야. 해봐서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뭐 가벼운 마음으로. 그러니까 필자는 우리한테 꼭 하려고 노력해라 그런 무거운 마음가짐이 아니라 그냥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한번 새로운 것을 해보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새로운 것을 우리가 하게 되면 당연히 불편하겠지, 그지? 불편하다는 얘기는 여러분의 편안함을 박차고 나와야 돼. 센 말이 이해돼? 그러니까 바깥에서, 어디 바깥에서? 여러분의 편안함 바깥에서. 그래야 불편함에서 논리가 이렇게 전개가 되지. 그래서 여기에 편안함에 해당하는 comfort가 들어가. 그리고 이제 comfort와 zone을 합치게 되면 보통 우리가 안전지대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안전지대라고 하는 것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영역. 그러니까 늘 하던 행동, 늘 하던 생각, 늘 하던 습관. 거기서 바깥으로 나오라는 얘기가 결국 뭐야? 불편함을 감수하라는 얘기고 때로는 위험을 감수해 보라는 얘기고. 빈칸 넣기 가을 나올 가능성 많다, 얘들아. 잘 봐두고. 자, 변화라고 하는 건 항상 이렇게 불편하지. 그렇지만 그거는 핵심이야. 어떤 핵심이냐면 일을 다르게 하는 핵심. 지금까지와는. 자, to부정사 다음에 원형을 붙일 거냐, to 다음에. 그럼 부정사가 만들어지겠고, to 다음에 ing를 쓸 거냐 물어보는 이유는 키 때문에 그러는데, 키 다음에 to가 붙고 to 다음에 어떻게 번역하냐면 이렇게 번역한다고. 뭐뭐에. 만일 to 다음이 동사가 원형으로 붙으면 이렇게 번역될 리가 없어. to 다음이 원래부터 누구의 자리였다? 명사의 자리였으니까 이렇게 번역이 되고, 그러면 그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때는 동사가 명사 형태로 바뀌어야 되니까 동명사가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to가 나왔다고 원형을 써서 부정사를 만드는 게 아니라 to 플러스 ing 개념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지. 알겠니, 무슨 말인가? 자, 뭔가를 한번 새로운 걸 해보라. Despite. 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문법적으로 잘못됐구나. 여기가 주동이면 이게 전치사 쓰면 안 되지. 접속사 써야지. 아마 여러분들 프린트에는 although로 나와 있을 거야. 자, 어찌됐거나 뭐뭐에 불구하고, 뭐에도 불구하고, 편안함에도 불구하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편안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니까. 지문의 내용은 단순해, 그지? 자, 그 다음 페이지.